평택에 자리 잡은 오십 대 정은희입니다. 저는 자녀도 없이 사십 년간 쉼없이 달려왔던 서울 생활을 뒤로하고 이곳 평택에서 소박하지만 소중한 행복을 찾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전 제게 유방암이라는 또 다른 삶의 질문이 찾아왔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놀라고 힘들었지만 주저앉기보다는 제 삶의 하루하루를 더욱 소중히 여기고 이겨내고자 용기를 내었습니다. 저와 비슷한 아픔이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 작은 위로와 용기를 나눌 수 있다면 더없이 기쁠 것 같습니다. 저의 첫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고 앞으로의 여정에 따뜻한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절실한 기도 부탁합니다. 기도문.
주여, 도우소서. 자비로우신 하느님 아버지, 사십 년간 서울에서 고단한 삶의 무게를 견디며 쉼없이 달려온 당신의 딸 정은희 자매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이제 평택의 새로운 터전을 마련하고 겨우 한숨 돌리며 작은 행복을 찾아가려 할 때 유방암이라는 무거운 질병의 그림자가 그녀를 덮었습니다. 주님, 정은희 자매가 느끼고 있을 육신의 고통과 마음의 절망감을 당신의 따뜻한 손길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지난 세월의 모든 수고와 눈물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녀가 이 시련 앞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강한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병마와 싸우는 모든 과정 속에서 주님의 특별한 보호하심과 치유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의료진의 손길 위에도 함께 하시어 가장 정확한 판단과 최선의 치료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약물의 효과가 뛰어나 부작용 없이 오직 회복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녀의 마음속에 두려움 대신 평안을, 절망 대신 희망을 심어주소서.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언제나 가장 가까이에서 동행하고 계심을 깨닫게 하소서. 가족과 이웃들의 사랑과 격려가 끊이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랑 안에서 힘을 얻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평택에서의 새로운 삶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건강을 되찾아 더욱 아름답고 복된 날들로 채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녀의 삶을 통해 주님의 살아계심과 사랑이 증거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비로운 주 하나님, 날 구원했으니 내 잃어버린 생명을 이제야 찾았네.
내 맘속에 잠긴 근심 이제 사라지고 주 예수를 믿음으로 곧 기쁨 얻었네. 하나님의 크신 권능 내 영혼 지키고 저 본향에 이르도록 날 인도하시네. 빛나고 높은 보좌 주님만 모시고 할렐루야 노래 불러 큰 영광 돌리리.
기도가 필요하신 분은 댓글로 사연을 남겨주시면 정성을 다해 소원 성취할 수 있는 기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